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이제 그 조사방법론 이에서 그 이제 기출 문제들이나 이런 것 좀 이제 쭉 살펴보시고 정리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먼저 이제 첫 번째 그 문제풀이로 하셔가지고 먼저 보시도록 하시죠. 그래서 먼저 이제 첫 번째 여기 문제 보시면 이제 그 체계적 오류의 이제 발생 원인에 해당하는 것이 이제 무엇인지 이걸 물어본 거죠. 그래서 보통 이렇게 이제 그, 이, 이 내용을 전체적으로 잘 이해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문제죠, 이건. 그래서 응용 문제처럼 이제 뭐 어떤 개념이나 이런 것만 물어보는 것이 아니고, 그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어떤 이제 원인이라든가 이런 것도 이제 그 찾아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이제 응용 문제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체계적 오류라고 하는 걸 이제 먼저 살펴보시면, 체계적 오류는 이제 뭐 측정 과정 또는 이제 대상에 대해서 이제 체계적으로 영향을 미침으로써 오류를 초래하는 것. 그러니까 일정 방향으로 이제 똑같은 이제 그 오차가 이제 주어지는 형식이 뭐 체계적 오류죠, 결국엔. 그래서 그 측정 결과가 결국에는 어떤 한 방향 쪽으로 이게, 그래서 자료의 이제 분포가 어떤 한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는 요걸 이제 그 체계적 오류라고 해요. 이런 이제 발생을 시켜주는 게. 그래서 체계적으로 이제 영향을 미치는 이제 요인으로 이제 보시면은 또 응답자들의 뭐 지식이라든가 아니면 뭐 교육, 뭐 신분, 아니면 뭐 특수 정보나 뭐 인간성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체계적으로 영향을 미친다거나, 아니면 이제 그 문제 자체가 이제 뭐 아예 그 잘못돼 있다든가, 한쪽, 그러니까 그 도구 자체가 좀 잘, 아예 잘못돼 있다든가, 이게. 그래서 뭐 몸무게를 재는데 그 몸무게를 재는 이제 그 저 체중계, 체중계 자체가 뭐 오 킬로그램만큼이 이제 더 나가도록 돼 있다든가 하면은, 그러면 실제로 그 모든 사람들이 그 몸무게를 쟀을 때 오 킬로그램씩 계속 플러스된 상태로 이제 오차가 계속 나겠죠. 동일한 방향으로. 그래서 그런 이제 오차를 보통 나타내 주죠. 그래서 체계적 오류, 오류는 이제 보통 이제 사회 경제적 특성에 의한 이제 오류하고 개인적 성향에 의한 이제 오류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뭐 체계적 오류를 주로 이제 미칠 수 있는 원인이라고 보신다라고 하면, 뭐 복잡한 응답 절차나 뭐 응답자 기분 같은 경우는 뭐 랜덤하게 이제 발생하는 거니까 비체계로 보는 게 나을 거고, 그러니까 뭐 사회적으로 이제 바람직한 어떤 그 성향이라든가 이런 이제 원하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본인의 이제 응답이 아닌, 본인의 생각이 아니라 이제 사회적으로 주로 이제 용인되는 쪽으로 이렇게 그 응답이 편-, 편향돼 있는 상태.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 바람직성이라고 하는 저게 이제 그 체계적 오차를 발생하는 원인이 될 수는 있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여기에서는 이제 그 표본 추출, 그러니까 표집 또는 뭐 표본 추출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이게 표, 어떤 그 용어 자체가 이제 그 문항 문제마다 조금씩 이제 그 이게 공통되게 쓰여지지는 않는 것 같은데, 보통 이제 뭐 표본 추출 방법이나 이제 표집 방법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이거 표본 추출 방법 또는 표집 방법, 뭐 이게 용어가 일괄적으로 이렇게 막 통일돼서 나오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에. 그래서 뭐 층화 표본 추출 방법, 뭐 집락 표본 추출 방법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아니면 뭐 집락 표집 이렇게 이제 뭐 얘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서는 뭐 전화번호부를 이용해 가지고 번호, 전화번호부가 이제 그 순서대로 있는 건 뭐 번호를 매겨서 각각의 사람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랜덤하게 지금 백일 번째 사례를 이제 임의로 결정했다고 했어요. 이게 랜덤하게. 요 결정한 이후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백일 번, 삼백일 번, 사백일 번 이렇게 이제 백씩 증가해 가면서 여기서 이렇게 이제 순서대로 이제 뽑는 방법이죠. 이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확, 여기에 이제 확률 표집 방법 중에서 저희가, 어, 본, 본 것 중에서 계통 추출법이나 아니면 계통 표집이라고 하는 것. 요게 이제 그 맨 첫 번째 표본은 임의대로 이제 랜덤하게 선택을 하고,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매 K번째 대상을 표본으로 이제 추출하는 방법. 그래서 요 K라고 하는 게 지금 저기에서 이제 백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요 K 값은 주로 이제 모집단 수를 표본 수로 이제 나눠 가지고 이제 요 K 요 값을 이제 얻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확률 표집 중에서도 이제 매 백 번째마다 이제 그 표본을 추출하도록 한 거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그 계통 추출법, 그러니까 계통 표집이라고 하는 게 되겠죠. 여기서는. 그 다음 세 번째 여기 문제 보시면은 이것도 이제 그 표집 방법인데, 그러니까 표본 추출 방법이죠, 여기서도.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그 도박 중독자의 이제 심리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이제 처음으로 알게 된 이제 도박 중독자, 도박 중독자로부터 다른 대상을 소개받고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다시 소개받은 대상에서부터 또 다시 대상자를 또 소개받는 절차로 이루어진 그런 이제 표집 방법을 물어본 거죠, 여기서는. 그러니까 그 접근하기 이제 어려운 표본들 같은 경우, 그런 경우에는 이게 그 표집 틀이나 이런 것도 만들기도 힘들고, 그다음에 실적으로 그 사람들 그 표본들을 그 실제 그 여러분들이 쉽게 선택을 하기가 좀 어렵게 돼 있는 경우, 잘 알려지지 않아서. 그래서 그런 경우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를 소개받아 가지고 거기에서 순차적으로 계속해서 꼬리를 물듯이 이게 순차적으로 순차적으로 이렇게 늘려가는 방식.
그 방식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비확률 표집이에요. 여기가 비확률 표집 방법 중에서 저희가 이제 하나하나씩 계속 붙여가면서 소개받아서 붙여가면서 이게 늘려가는 방식. 그게 이제 눈덩이 표집이라고 했었죠. 이게 눈덩이 표집. 눈덩이 표집은 이제 연구자가 임의대로 이제 선정한 제한된 이제 표본에 해당자로부터 이제 추천받는 것을 되풀이하면서 이거. 그래서 추천받는 것을 이제 되풀이하면서 눈덩이 굴리듯이 표본을 누적하는 방법. 이게 바로 눈덩이 표집 방법이죠. 그래서 접근이 어렵거나 하는 그런 그 표집 대상자들을 수집하고자 할 때, 그때는 이제 눈덩이 표집 같은 것도 이제 보통 쓰죠. 잘 이제 그 표본 추출도도 만들기 힘들고, 실질적으로 그 이런 이제 표본들을 접근하기 이제 어렵게 돼 있는 경우. 그래서 그거를 뭐 인맥처럼 이게 순차적으로 그 사람들 간에 이제 뭐 어떤 그 연락처들이 서로 공유되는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런 경우. 그래서 그 사람들 순차적으로 그 접근해서 이게 늘려갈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만들어주는 게 이제 눈덩이 표집이라고 하는 부분이 되죠. 그다음 네 번째 문제에서도 이제 보시면은 이것도 이제 그 표본 추출 방법인데, 음, 여기에서는 이제 집락 표본 추출 방법 요거에 관한 설명으로 이제 틀린 것 요거 이제 찾도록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보통 이제 이러한 사, 그 조사방법론 이 같은 이나 뭐 조사방법론 일이나 이런 것들이 대부분 이제 어떤 개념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그런 정의라든가 아니면 뭐 특징 또는 뭐 그 차이점 이런 뭐 장단점 이런 이제 문제들은 기본적으로 나오겠죠. 이게 보통. 그래서 모든 이제 내용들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다 이해하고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기본적인 이제 그런 문제들은 있겠죠. 그래서 이게 집락 표본 추출 방법에 대한 이제 기본 개념을 이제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그거에 대한 문제죠. 그래서 집락 표본 추출이 뭐고 특징이 뭐가 있는지 그런 것들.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은 집락 표본 추출이라고 해서 이것도 이제 확률 표본 추출 방법이죠. 그래서 집락 표본 추출 방법은 이제 모집단을 이질적인 구성 요소를 포함하는 여러 개의 이제 집락, 그러니까 집단으로 구분을 하고, 이걸 구분을 하고, 요 집락을 표본 추출 단위로 해서 무작위 추출해서 그 구성 단위를 모두 이제 조사하는 이 표본 추출 방법이 이제 집락 표본 추출 방법이죠. 그리고 일단 집락 표본 추출 방법은 이 구성되어 있는 집락들이 집락 내는 이제 이질적으로 구성이 돼 있어야 되고, 집락, 그러니까 집단 간은 동질적 돼야 돼요. 집단을 구성했을 때. 그래서 집락 안에서는 서로 이제 이질적인 그 표본들이 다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집, 이 두 집단 간에 또는 두 집락 간에는 큰 차이가 없이 있어, 그 특성 차이가 없이 구성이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집락을 잘 규정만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뭐 시간이나 비용 같은 것들을 충분히 이제 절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장점을 갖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보시면은 지금 일단 그 집락 표본 추출은 표집 단위가 이제 집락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그래서 표보, 표집 단위가 이제 집락. 요걸로 이제 사용한다고 했고, 그리고 집락 표본 추출은 이제 단일 단계 집락 표본 추출하고 다단계 집락 표본 추출. 그러니까 집락은 이제 여러 개가 이렇게 집락이 여러 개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게 한 번에 뽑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 단계별로 거쳐가면서 다단계로. 그래서 뭐 그 서울시, 그다음에 무슨 구 이런 식으로 시, 구, 군, 뭐 동 이런 식으로 이제 집락들을 따로따로 단계별로 구성할 수가 있겠죠. 이게. 그래서 다단계 집락도 있고 뭐 단일 단계 집락도 있고, 그 다음에 집락 표본 추출은 때에 따라서 뭐 단순 무작위보다는 훨씬 더 이제 경제적이고 신빙성도 뒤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뭐 집락만 잘 규정이 될 수 있다라고 하면 이게 그렇다라고 하면은 뭐 시간이나 이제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이게 이제 훨씬 낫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틀린 거는 이거죠. 집락은 가급적 동질적 요소로 구성되는 게 바람직하다 이렇게 됐는데 이거는 이질적이어야 되죠. 이게 이질적. 여기에서 보신 거. 그러니까 집락 내는 이제 이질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했으니까 한 집단이 서로 이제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이렇게 혼합해서 성질이 이루어져 있는 거야. 그래서 남자 집단 따로 여자 집단 따로 이렇게 그 완벽하게 구분돼 있으면 안 되고 이 구분 내에, 그러니까 집단, 집단 내에 모든 그 특성들을 담고 있는 그런 이제 대상자들이 다 포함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질적인 요소로 구성이 돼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게 맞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그 두 번째가 이제 틀린 부분이 되죠. 그다음 어 표본 추출 오차하고 이제 비표본 추출 오차, 그러니까 그 표본 오차하고 뭐 비표본 오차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보통 이게. 그래서 요것도 용어가 조금 이제 그 정리는 안 된 것 같은데 보통 이제 표본 오차라고도 하기도 하고 아니면 뭐 비표본 오차라고 하기도 하고 뭐 표본 추출 오차, 뭐 비표본 추출 오차 이렇게 뭐 얘기하기도 하는데, 뭐 표본 오차, 비표본 오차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도 하죠. 그래서 요거에 관한 이제 설명으로 이제 틀린 게 이제 뭐냐 이렇게 이제 물어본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표본 오차, 비표본 오차. 그러니까 결국 표본 오차는 말 그대로 이제 표본을 뽑는 것 때문에 그 실제 모집단 값하고 그 표본의 값이 이제 차이가 나는 거. 그래서 표본 추출 과정에서 이제 생기는 오차가 보통 표본 오차, 그러니까 표본 추출 오차라고 이제 보통 얘기하죠. 그래서 실제 모집단 값하고 이제 통계량 값하고의 그 실제 차이, 그게 이제 표본 오차, 이렇게 이제 이루어지죠. 그래서 표본 추출 오차는 보통 이제 표본 크기에 반비례해서, 그러니까 표본 크기가 커지면은 표본 추출 오차는 뭐 작아지고, 표본 크기가 좀 작아지면은 표본 추출 오차가 좀 커지고. 그래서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하면은 이제 감소한다라고 하는 거, 이런 게 있죠. 그래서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하면은 이게 감소한다고 했고, 그다음에 비표본 추출 오차는 보통 이제 조사 실시하는 과정이나 아니면은 이제 그 결과를 분석하는 과정 등에서 이제 발생하는 오차. 요게 이제 그 비표본 추출 오차라고 이제 보통 얘기하죠. 그래서 비표본 추출 오차는 표본 조사하고 전수조사, 그러니까 표본 조사뿐만 아니라 전수조사에서도 모두 발생이 된다고 했어요. 이게. 근데 특히 이제 표본 크기가 어느 정도 이제 커지면 커질수록 일단 비표본 오차는 좀 더 커질 가능성이 좀 커집니다. 그래서 전수조사 쪽이 비표본 오차가 더 표본 조사에 비해서 더 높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수조사를 하기는 하지만은 전수조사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뭐 좋은 값이 나온다는 보장을 할 수 없는 게 이 비표본 오차 때문에. 이게 이제 충분히 커질 수가 있어서 이거가 너무 커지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전수를 했다고 해도 결과 자체가 이제 그 실제 모수값하고 좀 다를 여지가 있죠. 이게. 그래서 이 비표본 오차 같은 경우는 이제 표본 조사뿐만 아니라 비, 그 전수조사에서도 이제 발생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그 문제가 있죠. 그래서 표본 추출 오차 크기는 뭐 표본의 크기의 이제 제곱근에 이제 반비례한다 이렇게 했으니까, 보통 저희가 이제 표본 오차 또는 뭐 오차 한계라고 하는 요 값이 요게 보통 우리가 뭐 Z의 뭐 이분의 알파, 그다음에 루트 n분의 뭐 시그마 제곱 뭐 이런 시그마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할 수가 있죠. 아니면은 뭐 그 비율로 계산한다 그러면은 비율로 계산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죠. n분의 여기 p 일 마이너스 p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 이제 n 값에 이제 루트 n, 그러니까 제곱근에 반비례하는 걸로 나와 있죠. 그리고 표본 추출 오차의 크기가 이제 표본의 크기가 증가함에 따라서 이제 감소한다라고 하는 거. 요거 이제 맞고. 그 다음에 비표본 추출 오차는 이제 표본 조사하고 전수조사 사이에서 이제 모두 다 발생할 수 있다고 했죠. 이거는 표본 조사하고 전수조사 모두 발생. 그리고 전수조사 경우는 비표본 오차가 없으나 이렇게 되는데 요게 이제 틀렸죠. 비표본 오차가 있죠. 표본조사나 전수조사나 양쪽 다. 그리고 표본 추출 오차는 이거는 표본조사에서만 나타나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상당히 클 수 있다 이렇게 되는데 이게 바뀌어야겠죠. 그래서 표본 오차하고 이제 비표본 오차에 대한 걸 이제 알고 있는지에 대한 문제겠죠. 그 다음 여기 이제 여섯 번째 문제에서 보시면은 이제 그 조작적 정의하고 뭐 이런 내용을 묻는 거예요. 그래서 조작적 정의의 이제 의미로 가장 적합한 게 이제 뭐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조작적 정의다라고 하면은 보통 조작적 정의는 변수를 어떻게 이제 측정할 것인지, 이게 측정 방법을 제시하고 실험 변수의 조작 방법을 이제 규정하는 게 이제 조작적 정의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조작적 정의는 결국엔 현실 세계하고 개념적 정의, 요거를 실제 측정 가능한 개념적 정의를 그 실제 측정 가능한 값으로 연결해주는 그런 이제 다리의 역할을 해주는 거죠. 이게 현실 세계하고 개념적 정의 이거를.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 측정 가능한 현실 세계의 값하고 개념적 정의를 서로 연결해주는 이런 이제 다리 역할을 해주는 게 이제 조작적 정의라고 했어요. 그래서 동일한 개념을 이제 측정하기 위한, 이게 위한이에요. 위한 조작적 정의, 예. 조작적 정의 사이에서는 이제 측정의 이제 일관성이라고 하는 걸 이제 유지해야 된다 이거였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결국에는 어떤 그 연구 가설이나 이런 것들이 그 포함되어 있는 변수들이 이제 실제 구체적으로 우리가 여기 개념적으로 이제 정의되어 있는 그 측정할, 측정해야 되는 그 부분 있죠. 그거를 실제 어떻게 측정할 것인지를 이제 직접 정의해 놓은 게 바로 이제 조작적 정의죠. 그래서 결국엔 여기에서는 이제 그 연구 또는 이제 연구 가설에 포함된 이제 변수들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측정할 것인지, 그걸 이제 서술한 것. 요게 이제 바로 조작적 정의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조작적 정의에 대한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게 정확하게 아시고 있는지를 그 개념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응용적으로도 이제 물어볼 수는 있겠죠. 정확하게 이제 조작적 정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